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남이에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여름철 휴가 계획은 다들 정하셨나요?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단계적으로 일상이 회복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계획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름 휴가철을 맞아 어르신들을 위한 교통비 요금 감면 제도에 대해 알아볼게요. 지원 대상은 65세 이상 어르신인데요. 여기서 잠깐 교통비 요금 감면 혜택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보통 만 65세가 되시면 정부에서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이 늘어나는데요. 이동통신 요금 할인 및 노인복지시설의 도시가스, 전기 상수도 요금, 그리고 교통비 감면까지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혜택이 있어요. 그중 오늘은 바로 어르신 교통비 요금 감면 복지 혜택에 대해서 다루어 볼 거예요. 지원 내용은 크게 철도요금, 항공요금, 여객선 요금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먼저 철도요금 지원부터 알아볼게요. KTX나 새마을호, 무궁화호 탑승 시 운임의 30%를 감면해드려요. 단, KTX와 새마을호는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에 탑승 시 요금을 할인하지 않고 있어요. 적용 방법은 이용 시 신분증을 제시하면 되며, 자세한 문의는 코레일 콜센터 1544-7788번으로 해주세요. 다음은 항공요금 지원이에요. 많은 국가들이 입국 규제를 완화하면서 해외여행도 다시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대한항공에서는 국내선과 국제선 탑승 시 운임의 10%를 할인하고 있어요. 적용 방법은 철도와 마찬가지로 이용 시 신분증을 제시하면 돼요. 하지만 성수기 일부 노선은 제외되며, 자세한 문의는 대한항공 콜센터 1588-2001번으로 해주세요. 마지막은 국내 연안 여객선 여객운임 지원이에요. 여객선을 타고 여행을 떠나고 싶으신 분들은 이용 시 신분증을 제시하시면 여객운임의 20%를 감면해드려요. 자세한 문의는 한국해운조합 콜센터 026096-2000번으로 해주세요. 오늘은 배남이와 함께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교통비 감면 제도를 알아봤는데요. 여름에 여행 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깜빡하지 마시고 요금 할인 혜택을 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배남이의 영상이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